음,
차다.
네. 차다.
차다. 발로 차다. 바람이 차다. 바람 차다는 뭐예요?
바람, 바람 불었는데, 네, 차갑다 할 때도 그냥 바람이 차다, 오늘 바람이 차다, 이렇게 하거든요.
차갑다? 어, 어, 차갑다는 뜻이에요.
네,
어, 바람 차, 차갑다.
네, 네.
차다. 아, 바람이 뭐예요?
风,
风, 에, 风, 차다. 很凉,
风很凉,风很凉.
凉, 아, 凉. 이거 차다, 차갑다랑 시원하다 좀 달라요. 아, 시원하다는 좋은 느낌이에요.
음, 네,
이때는 凉快 해요.
凉快.
음, 凉, 凉은 쌀쌀하다 이런 느낌. 날씨 쌀쌀하다 할 때는 凉 써요.
음, 음,
음, 이거 무조건 차다라고 외우지 말고 쌀쌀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쌀쌀도, 음,
아, 今天的天气有点凉 하면 오늘 날씨 좀 쌀쌀하다.
좀 쌀쌀,
에, 예를 들어서 你的手怎么这么凉? 니 손 왜 이렇게 차가워?
음,
어, 발 시려워. 이런 거 脚很凉 이거 시렵다 할 수도 있어요.
음, 량, 음,
다 凉이에요. 예, 중국어 한 개 단어예요.
네,
한국어 여러 가지 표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자, 그 다음에 공기가 차다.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비슷해요. 뭐 空气, 空气很凉, 아, 凉 이거요.
空气.
空气很凉. 아, 음, 그 다음에 헤어질 때 남자친구, 여자친구 차다. 아, 남자친구한테 차였다.
네, 차였다.
이런, 아, 오케이. 아, 내가 찼다.
내가 찼다. 이런.
나, 내가 남자친구를 찼다. 오케이.
<laughs>
아, 이거는 의지 가지고 있고.
네.
<laughs> 그래서 받점 써요. 예.
음,
我把, 아, 我把男朋友踹了。
把男朋友踹아, 踹아,
踹는 진짜 발로 차다예요. 발로 차는 동작, 예를 들어서 이거 발이에요.
네, 네.
발. 이거는 踢, 이거는 발, 踢足球알죠?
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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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踢足球는 이거는 발 여기, 이 부위는 차다 할 때 踢 써야 되고, 이거 踢, 아, 발등, 아, 발등 할 때는 踢, 예, 踢足球.
네. 발, 발, 음, 발등 쪽 이런데. 네. 티. 음,
이렇게 足球를 차지 않거든요.
음, 네, 네.
그럼 이거는 踹, 아, 이 글자는 踹예요.
음, 踹.
어, 踹. 그래서 나는 사성이에요. 나는 남자친구를 찼어 하면은 我把男朋友踹了.
음, 음, 男朋友踹了。
아, 그러면 차였어 하면은 차였다. 남자, 난 남자친구한테 차였다. 我被수동태.
어, 被, 아, 被.
예, 차이는 거는 수동태예요.
네, 네.
对吧? 그러니까 我被男朋友踹了.
男朋友踹.
네, 네, 踹了. 아, 그리고 요즘 사람들 표현하는 거는 我被分手了도 써요.
음. 아, 헤어졌다.
아, 근데 이거는 어, 말로 할 때만 가능, 가능하고, 그 다음에 남, 어, 약간 좀 농담, 네, 被分手了.
아, 응, 응.
사실 我们分手了 원래 맞아요.
음, 음, 我们我们分手了。
我们分手了. 네, 我们分手了. 아, 分,我们分手了는 우리 헤어졌다. 아, 봐봐.
음,
이거는 요즘 말이에요. 옛날에 안 썼어요.
아, 뭐, 아,
예, 그리고 踹 대신 아까 我被男朋友踢了也可以가능해요.
음,
근데 자주 안 써요. 이거는 북부지방 사람들 말 장난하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는 我 어, 把男朋友甩了.
帅.
음, 甩는 손이잖아요.
아, 네.
털, 터는 거예요.
아, 털어냈다.
예, 터, 털어내는 거예요. 그래, 원래 손 좀 잡다가, 잡다가, 나가!
아,
나 이 지금 손 잡지 마.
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런 동작, 甩.
帅, 帅了.
예, 이거는, 어, 차다예요. 아, 수동태, 被.
네.
我被男朋友甩了.
被, 我被男朋友甩.
음, 음, 이거는 남자친구한테 차였다. 아, 봐봐.
음,
甩는 제일 많이 쓰고, 근데 약간 좀 농담하면서 踹 맞아요.
어,
踹 좋아요. 어, 어, 어.
음, 帅.
봐봐. 자, 그 다음에 자리가 꽉 차다. 음, 차다. 자리, 뭐 무슨 자리? 앉는 자리, 뭐 영화관.
앉을 자리, 응.
아, 오케이. 자리는 座位.
座位.
네, 座位 뭐 꽉 차다 하면 已经满了.
아니지 말라.
음, 满了. 아, 차다. 뭐 물병, 음, 가득 채웠을 차다 쓸 수 있나요?
네.
물병 같은 거
물도 가, 물병 가득 채웠다.
가득 채우다 할 때는 물이 이미 찼어 쓰나요?
네. 음, 아니, 없는데, 이제 물 넣었을 때, 물 가득 채웠다.
병? 어, 어, 어. 채우다 할 때는 차다 쓸 수 있나요?
이렇게 쓰고.
혹시?
어, 니 물병, 니 물병 꽉 찼다.
거의 가능?
네, 그, 그, 응, 응,
아, 물병 꽉 차다 할 수 있어요. 아, 오케이. 그러면 满了 쓰면 돼요.
음, 많아.
어, 满了. 그리고 뭐 주차장, 주차장 찼, 찼다.
음, 음, 자리, 음, 네.
만차 할 때, 그, 已经满了 하면 돼요.
아, 이지 많아.
음, 음.
음, 만, 똑같은 만이에요.
만차 할 때는 만 이 글자예요. 만, 예, 满车. 어.
음, 아,
근데 满车 그렇게 쓰지 않아요. 예, 그냥 停车场已经满了.
음,
주차장, 아, 停 이렇게 停车场已经满了.
뒤에는 이지 많아. 그럼 우리는 주차장에 이렇게 만차 이렇게 써놓잖아요.
음. 아, 아, 아.
그러면은 중국에서 꽉 차면은 앞에 뭐라고 써놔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쓰진 않잖아요.停车场이징 많아.
아, 그냥, 그냥, 满,满车,满车는 그렇게 쓰, 표시판 하면은 满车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응. 음,
찾아볼까? 이거,
음,
지역마다 아마 다를 수도 있어요. 满车.
음,
음, 满车 써요.
음,
음, 써요. 음, 음, 满车 맞아요.
음, 많죠.
음, 停满了.
많죠.
음, 满了 하면 돼요.
참 이지 많아.
아니면 이만, 아, 이거 제일 많이 써요. 满车 쓰는 것보다 이만, 오케이, 이거 제일 많이 써요.
응. 아, 이만.
어, 이만, 이만, 이거 제일 많이 써요.
음. 아, 이만.
어, 이, 이미 많차.
아, 뭔가 줄임말 같다.
아, 이만. 아, 줄임말 많이 해요.
이만. 음, 이만.
어, 이만, 이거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음, 어, 그 다음에, 어, 시계를 안 차다.
음.
어, 이거 무슨 말이에요? 시계를, 아, 착용?
시계 오늘 안 차고 왔다. 네. 따이 쓰는 것 같은데?
어, 착용하다, 그 차, 차다. 아, 시계 차다.
네. 네. 시계 차다.
어, 오케이. 戴 맞아요. 今天没戴手表.
네. 戴手表.
음, 이거 戴.
今天没带手。
음, 戴 언제 쓰냐면은 한국어 이거 모자 쓰다 하잖아요.
네.
모자 쓰다. 중국어도 戴예요.
음, 모자도.
이거 뭐라고 해요? 이어리, 귀걸이, 귀걸이 한국어 차다 쓰나요?
귀걸이. 네. 네, 귀걸이 끼다.
끼다.
귀걸이 차다.
둘 다 써요.
네.
아, 중국어도 戴.
음,
어, 장갑, 장갑 뭐예요?
장갑 끼다.
끼다 써요.
네, 맞아요.
차다 안 써요.
아, 참, 장 끼다를 더 많이 쓰는 거예요.
음, 장갑 끼다?
네.
아, 끼다. 중국어도 戴. 이 글자예요.
따이.
어, 모자도 戴.
음, 따이. 모자 쓰다도.
어, 모자도 戴. 그 다음에 안경 끼다 하잖아요.
음, 네.
음, 戴.
따이.
어, 음, 벨트. 벨트는 뭐예요? 한국어. 벨트 차다?
벨트 차다.
차다? 아, 중국어도 戴.
따이.
어, 戴. 일단 쉬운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 손, 손 이렇게 들고, 들고, 이게 어깨 위에 벨트 빼고, 예, 나머지 전부 다 戴예요.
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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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예, 이게 다 戴예요.
아, 여기 다 따이.
예, 반지도 끼다 하잖아요.
아, 네.
戴.
따이.
아, 戴戒指.
아, 따이 찌.
음, 戴戒指. 어, 벨트 빼고, 나머지 다 戴예요.
음, 음, 따이.
음, 음. 어, 어. 중국어 戴 쉬워요.
음,
어, 그래서 한국어 모자, 어, 벗다 하잖아요.
네.
모자 벗다 하면 보통 옷 벗다 하면은 脱衣服 이렇게 해요.
네. 토이.
예, 근데 脱帽子 안 써요.
음,
정식적으로 표현하면은 脱帽 맞아요.
네.
脱. 정식적으로 만약에 회의, 큰 회의 할 때는 脱 맞아요. 근데 어, 그거는 摘 해야 돼요. 摘帽子.
짜이마오.
음, 摘는 이런 떼는 거예요. 이런 동작.
음, 음, 짜이마.
아, 중국어는 이런 동작이 중요해요. 어, 脱는 좀 약간 좀, 어, 뭐 단추 같은 거 있어야 돼요.
네, 아, 아,
아, 그런 거 있어야지 할 수 있는데, 근데 옛날 모자는 이 단추 있었어요.
아, 네네네.
아, 지금 모자 그냥 떼면 되니까.
네, 짜이마오.
그래서 이때는 摘帽子. 옛날은 脱였어요. 아, 脱는 약간 벗다.
음,
그 벗는 거는 뭐 단추, 뭐, 뭐지, 아니면 잠그는 거 있어요. 그 잠그는 거 벗는 거예요.
네, 네.
그게 脱예요.
음, 음.